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최근에 GTX-D 노선에 대한 이슈가 뜨겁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으로 경기도에서 GTX-D 노선에 용역을 줬는데 뭐 좋은 결과가 나왔다. 또 노선은 이렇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인천광역시에서 노선을 만들고 자체 용역을 줬는데 이 결과가 또 좋았다. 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경기도, 인천광역시 뭐 있습니다만 어느 쪽이 더 설득력이 있고 좋은 노선인지, 이게 뭐 최종적으로 정부에서 추진을 하겠다고 하는 게 이제 마지막 단계겠지만, 지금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또 매수하실 분들은 이런 여러 가지 진행 상황을 잘 참고를 하셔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도자료를 보시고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자료 10월 12일 날 나갔던 보도자료입니다. 바로 인천시에서 GTX-D 청라 영종, 영종하고 청라가 들어간다. 이제 경기도는 안 들어갔었죠. 경기도에서 할 때는 김포 한강 신도시에서 검단 신도시나 지나서 부천을 지나서 또 삼성역을 지나서 강동구나 하남으로 가는 그런 노선을 얘기를 했는데, 인천광역시에서는 청라 영종을 집어넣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인천에 속하기 때문에 검단 노선 동시 추진. 자, 청라 영종 인천국제공항행 및 검단 김포행 동시 시행 최적. 그러니까 두 개 노선을 동시에 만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번 주 국토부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등 국가계획 반영에 건의를 하겠다는 겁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가 청라 영종은 물론 검단까지 동시에 추진할 수 있는 방안이 12일 마련돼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일단은 경기도에서 추진하든 인천에서 추진하든 검단은 무조건 들어가야겠죠. 왜? 2기 신도시이고 7만 5천 가구가 들어서는 대규모 택지 지구입니다. 예. 뭐 이번 정권에서 검단 신도시는 추진 안 했기 때문에 안 된다, 뭐 이 얘기에서는 안 되겠죠. 여기에 뭐 분양받으신 분들, 많은 분들이 정부에서 그래도 이 정도 택지지구를 개발을 했다면 적어도 전철 노선 하나는 넣어주겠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했을 텐데, 자, 서울에서 이어지는 GTX-D 노선에 대한 경기 부천을 기점으로 인천국제공항, 청라를 경유해서 경기 김포, 검단을 경유하는 등 두 개의 축으로 이어지는 이른바 Y자 노선 시행이 최적의 방안으로 선정됐기 때문이다.
자, 인천광역시장은 이날 시청에서 열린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도입 사전타당성 조사 용역 보고회에서 이 같은 내용이 담긴 GTX-D 노선 추진 계획을 보고받았다. 자, 인천시는 관련 계획안을 이번 주 중으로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등 국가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건의한다는 방침이다. 자, 인천국제공항행 및 검단 김포행은 경기 하남시 서울 남부 삼성역, 삼성역을 참 많이 지납니다. 어쨌든 간에 경기도에서 추진하든 지금 인천광역시에서 추진하든 삼성역은 지나간다. 그 이유가 바로 이 삼성역이 GTX 두 정거장도 들어서지만 일자리가 가장 많이 있는 테헤란로가 바로 있지 않습니까? 예, 강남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삼성역을 지나간다. 자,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계양 검단 김포와 가정청라 영종하늘도시, 인천국제공항 두 갈래로 운행하는 노선을 총 연장한다. 야, 부천 종합운동장도 이렇게 되면 D까지 지나가면 여기도 상당하겠네요. GTX B 노선이죠. 송도에서 시작되는 그 노선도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지나가는데 이쪽을 또 지나간다. 여기는 더블 역세권의 GTX가 두 개 노선이 들어서는 경기도에서 흔치 않은 그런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지역도 눈여겨봐 두실 필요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청라라든가 영종하늘도시는 이번에 이제 처음인데, 뭐 청라가 7호선 연장선이 들어서고 뭐 하나금융에서 들어서고 여러 가지 호재가 이제 좀 있긴 합니다만, 최근에 영종하늘도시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인천국제공항 그쪽에 뭐 좀 10년 된 이런 아파트들 거의 안 오르고 있거든요. 하늘도시는 조금 그래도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니까 조금 올라가고 있지만, 어쨌든 이쪽에 들어선다고 한다면 영종도 같은 경우도 상당히 파급 효과는 있겠다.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하남시 같은 경우도 하남 교산신도시가 들어서고 지금 최근에 집값도 뭐 주상복합 같은 경우 35평대가 10억, 11억, 12억까지도 가는 지금 굉장히 지금 많이 올랐는데 GTX까지 들어선다? 굉장히 이 지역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이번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도입 사전타당성 조사 용역에서는 여러 노선 중 인천국제공항행과 검단 김포행 그리고 이 두 노선을 동시에 시행하는 세 개 방안을 중점적으로 검토했고, 그 결과 두 노선을 각각 시행하는 것보다 동시에 시행하는 것이 편익 비용 면에서 가장 높았다. 이게 보통 1이 넘으면 사업 타당성이 있다고 보는데 1.0 이상으로 높았다. 김포 한강신도시에서 검단을 거쳐서 오는 노선, 또 인천공항에서 올라가는 노선을 부천에서 만나서 같이 강남을 지나서 삼성으로 가는 이게 이제 노선이 나오겠습니다만 이게 가장 사업 타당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은 경기도에서도 굳이 뭐 반대할 이유는 없겠네요. 왜냐하면 경기도에서 그 지금 추진했던 게 김포 한강 신도시 건너서 검단이나 이 부천으로 와서 바로 강남 쪽으로 가서 하남으로 가는 건데 인천국제공항만 이 청라라든지 인천을 추가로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굳이 뭐 반대할 이유가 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마 인천광역시에서 일부러 이 많은 확률을 높여서 사업 타당성에 대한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김포 경기도에서 추진했던 것을 거의 건드리지 않고 인천만 좀 추가하는 게 아니냐 하는 생각도 듭니다. 보니까 사업 규모도 사업비도 꽤 차이가 납니다. 경기도는 이제 5조 9천억이니까 거의 6조에 가깝고요. 인천은 지금 10조가 살짝 넘기 때문에 거의 절반, 뭐 60% 수준이면 경기도 것은 바로 지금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도 여러 가지 출퇴근의 애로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뭐 10조지만 또 추진할 수도 있겠죠. 물론 정부 예산이 곳간이 점점 점점 비어간다는 게 좀 문제점이긴 합니다. 아무리 취지는 좋아도 이 경제력이 바탕이 안 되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무시는 못할 것 같기도 합니다. GTX-D 노선이 개통이 되면 인천국제공항 검단에서 하남 등 수도권의 동서 지역을 1시간 이내에 오갈 수도 있고 서울 남부와는 30분대에 연결되어 누구나 즐거운 출퇴근 등 수도권 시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수도권 균형 발전 및 국가 경쟁력 제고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동시간 단축 효과가 있는데 인천국제공항에서 삼성역까지가 현재 120분, 2시간 걸리는데 45분. 야, 영종도에서 우리 지금 회사도 출퇴근하는 직원이 있습니다. 거의 한 차량으로 다니면 1시간 40분, 50분 걸린다고 하는데 거의 2시간 걸립니다. 곧 이제 그만둘까 말까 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45분으로 단축된다 그러면 상당히 오래 다닐 확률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인천국제공항의 주변의 영종도의 아파트 가격이나 부동산 가격이 상당 부분 뛸 수 있겠죠. 삼성역까지 45분에 주파한다? 지금 그 2, 3억대 아파트 많거든요. 그 아파트가 2, 3억대에 과연 머물러 있을까요? 45분 만에 올 수 있는데 상당한 효과는 있겠죠. 자, 하남이 현재 138분이 걸리는데 이게 56분 만에 올 수 있다. 하남도요, 인천국제공항을 이렇게 1시간 이내로 간다고 한다면 하남 신도시에 또 하나의 큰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물론 또 하남에서 삼성역까지 오는 그것도 뭐 금방 뭐 제가 볼 때는 뭐 10분대에 올 수도 있겠고 엄청나네요. 예. 새로 그러면 하남 교산 신도시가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정확하게 어디로 들어올지 모르겠죠. 어쨌든 교산 신도시의 청약 경쟁률은 더욱더 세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인천 검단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130분, 2시간 10분이 걸리는데 28분. 야, 검단 이렇게 되면요, 검단의 아파트 시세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삼성역까지, 일자리가 많은 삼성역까지 30분 이내에 온다? 지금 검단이 처음에 미분양 났다가 또 피 붙어서 분양이 잘 됐다가 투기과열지구로 한 번에 지정이 돼서 다시 또 주춤하고 있는데, GTX D 노선이 만약에 확정이 된다고 한다면 어휴, 검단은 상당히 아파트 가격이 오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검단에서 하남이 지금 165분인데, 아이고, 165분이면 2시간 하고도 거의 45분, 3시간 걸리는데 39분 만에 온다. 검단이고 하남이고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인천에서는 경기도의 어떤 그 용역을 했던 것에 크게 어떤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인천을 추가했기 때문에 같이 잘 되자는 겁니다. 결국에는 인천도 같이 좀 끼워주세요, 이겁니다. 잘 되게 해주세요. 자, 노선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강남역도 지나간다고 하네요. 지금 인천에서 내놓은 용역 결과에는 삼성역이 여기 있고요. 잠실도 지나가는데, 자, 인천공항에서 바로 영종도 하늘도시, 청라국제도시, 인천 가정지구, 인천 계양의 작전동, 부천 종합운동장 지나서 부천 종합운동장은 B 노선이 있기 때문에 D 노선까지 확장된다면 경기도에서는 드물게 GTX의 더블 역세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주변은 상당히 눈여겨볼 필요는 있다는 거죠. 자, 구로를 지나서 구로도요, 최근에 아파트가 이제 새로운 아파트가 신규 아파트가 30평대가 10억이 이제 넘어가곤 하지만 GTX 여기 하나 들어서 준다고 한다면 신안산선 정도가 좀 구로를 좀 약간 비껴서 금천구 쪽에 한 3개 정거장 지나가는데 GTX 요거 하나만 찍어준다고 한다면 구로도 상당 부분 상승 효과는 있겠네요. 강남과 삼성과 잠실을 갖다가 20, 30분대 뭐 내로 주파를 하기 때문에 상당 부분 구로도 집값이 많이 올라갈 수 있겠다. 지나서 고덕의 그 비즈밸리 근처 그쪽에 상당 부분 바로 또 하남이 바로 근접해 있고 이 하남시청까지 온다. 하남시청은 바로 교산지구랑 바로 하남미사랑 연결돼 있죠. 하남시청이 이제 5호선이 이제 연말까지 개통이 되기 때문에 또 하남의 교산지구가 들어서면은 이 하남시청까지 연결돼서 교산지구라든지 또는 이 잠실까지 연결되는데 지금 뭐 하남의 감일지구를 거쳐서 갈 가능성이 큰데 이 지역들도 눈여겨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거기에다가 김포의 통진이면 한강신도시에서 더 안쪽이거든요. 이쪽은 완전히 이제 집값이 안 오른 지역인데 GTX 이거 하나 가지고 바로 시골에서 바로 삼성역까지 굉장히 빠르게 주파할 수 있겠네요. 한강신도시의 장기역, 검단신도시, 3기 신도시인 계양 지나서 바로 부천종합운동장과 그대로 지금 노선이 연결되는 이 노선으로 오면은 새로이 언급되는 부분들은 상당 부분 집값 상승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확정되면은 제가 볼 때 갑자기 또 영종도라든지 이런 지역도 아파트 그동안 안 올랐던 지역 이런 쪽에 갭투자가 상당히 들어가지 않을까. 통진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는 뭐 빌라를 지을 수 있는 그런 땅들도 거래를 많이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장기도 지금 한강신도시가 집값이 주춤했는데 한강신도시가 다시 한번 재개혁할 수 있는 그런 기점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됩니다. 자, 물론 정부에서 최종적으로 진행하겠다는 확정이 돼야 되는 거지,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확정이 되는 순간 집값은 바로 호가는 올라가겠죠. 예, 이런 부분을 참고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GTX-D 노선에 대한 인천광역시의 용역 결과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경기도 발표했던 그 용역 결과를 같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종합해서 경기도 이재명 지사 또 인천광역시의 시장, 해당 지자체의 국회의원들까지 가세를 한다면 글쎄요, 이거 뭐 가능성이 없지 않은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계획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상담도 많이 오시고 계시고 또 이메일로 고민 상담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계속해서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